여러분, 이 지도는 무엇을 나타낼까요? 이 그래프는 대한민국의 고령인구 비율의 변화였습니다. 저출산 현상과 기대 수명의 증가로 인해 고령화가 심화되고 있는 것인데요. 지도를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? 특히 비수도권에서 더 급격한 고령화가 예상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급격한 고령화뿐 아니라 인구가 감소할 것이라는 예측도 있는데요. 인구는 지역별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알아봅시다. 전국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긴 하지만 수도권보다 비수도권에서 감소가 더 도드라진다고 하네요. 현재 우리나라는 전 국토의 십이 퍼센트인 수도권의 인구의 절반 이상이 살고 있는데 이러한 수도권 집중화가 더 심화될 수 있는 것입니다. 지역 간 인구 격차가 확대되면 인구 과소 지역은 지역 활력 감소와 경제 침체 등 위기가 찾아올 수 있고, 반면 인구 과잉 지역은 환경 문제, 교통체증 등 집적으로 인한 외부 효과가 심화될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. 결국 지역 간 불균형 확대는 우리 모두가 풀어내야 할 과제라 할 수 있겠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우리나라 인구 변화에 대한 더 자세한 현황은 KOSIS 국가통계포털에서 확인해보세요.